베란다 텃밭으로 키우고 있는 상추를 추운 베란다에서 거실 한켠으로 옮겨 놓았는데 옮겨 놓은 지 삼 일째 벌써 잎이 많이 자랐습니다. 새로운 잎이 나오고 또 그, 그 속에서 새로운 잎이 나오고 또 네 번째 잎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진작에 놓았으면 더 좋을 뻔했네요. 식물은 습도와 온도가 꼭 관리해줘야 할 과제인 것 같습니다. 이 잎이 이렇게 빨리 자랄 줄 몰랐습니다.
천북 굴단지입니다. 굴단지 내에 저수지가 있는데 새들이 얼지 않은 부분에 모여 있습니다. 가운데 얼지 않은 곳에서는 새들이 수영을 하고 주변에는 얼음 위에서 지켜보고 있네요. 새들의 놀이공원입니다. 이곳은 천수만 천북굴단지가 있는 저수지입니다. 남당항에서 배가 죽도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계해년 새해입니다. 간월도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만조가 아니라서 간월도를 걸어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해년 새해 좋은 일만 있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월암에서 바라보는 주위 환경입니다. 간월암 전경입니다.